안녕하세요. 지연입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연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하지만 아직 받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팬이셔도 반모는 아직 받고 있지 않아서 공평함을 위해 아직 받고 있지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평을 위해 받고 있지 않아요. 그렇게 재촉하셔봤자 오메님 입만 아프실걸요? 반모 그까짓 것 뭐라고 그렇게까지 하셔요. 다음에 한다 말씀드렸는데 흘려들으셨나 보네요. 내가 네 친구세요? 어디서 봤다고 반말질이야. 안되겠다. 관리자 나와봐. 쟤 나불나불 시끄러운데 차단해버려. 저격 먹으려고 아주 날라댕기네. 안녕하세요. 엥, 들어오자마자 무슨 소리야. 물론 맞는 말이긴 한데 예의상 그건 아니잖아. 뭐래, 너는 구독자 있지도 않잖아. 얜 또 뭐라냐? 그냥 해킹 좀 해봐야겠다. 어, 됐다. 실시간이나 켜볼까? 안녕하세요, 저아입니다. 모구님, 안녕하세요. 아, 그런가요? 휴, 들킬 뻔. 아, 오늘은 제가 오늘 했던 일 들려드릴게요. 저 지연님한테 악플 달고 욕하고, 네. 쿠쿠루 삥뽕. 네. 맘대로 하세요. 이 정도면 될까나? 계정 다시 돌려놔야지. <laughs> 뭐라고? <laughs> 수허? 그게 뭐야? 먹는 건가? 우걱우걱. <laughs> 구백구십팔이요.
우와, 여기가 천재나라구나. 네네. 에이, 누가 그걸 못 풀어요. 칠백사십오잖아요. 우와, 감사합니다. 오백칠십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엄마 몰래 실시간 켜서 그래요. 육콩님 안녕하세요. 몽실님 안녕하세요. 음, 한번 해볼게요. 과자 들고 왔고요. 새우꽝입니다. 아직은 모르시는 것 같아요. 과감하게 해볼게요. 응? 과자 소리가 이렇게 컸었나? 헉, 어머니. 응? 응, 나 거짓말 못하는 거 알잖아. 헐, 진짜? 완전 좋아. 그래, 그래. 완전 떨려. <laughs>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아모르 파티. 아, 안녕하세요. 아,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 끊겨서 놀랬어요. 와, 빨리 아무 노래만 틀어봐요. 와! 까만 리무진 보며 꿈을 키웠지. 와, 노래가 부족해요. 빨리 더 틀어줘요. 와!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와, 노래 소절이 필요해. 안녕하세요. 바람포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화이트랑 파스텔 계열 다 좋아해요. 할로하라님 안녕하세요.
아람뽀짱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색 다르다고 나가라고 정했나요? 그리고 서로의 취향이 다를 수 있지. 저도 빨강이나 파랑 엄청 좋아해요. 그렇다고 실시간 키지 말라고 하시게요? 각자의 취향이 있는 거예요. 님이 말하셨다시피 취향은 다른 거예요. 겹칠 수도 있고요. 그럼 님도 저는 빨강이나 파랑 좋아하는데 님은 안 좋아하니까 님도 나가셔야겠네요? 관리자 나와봐. 쟤 차단해버려라. 아람뽀짱님, 세상에 그런 편견은 없답니다. 부끄러운 줄 아세요. 저격 날라갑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저희가 영상을 늦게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구독해주시는 분들께 감사합니다. 그럼 항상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건강하시고 삶을 잘 보내세요.